New York City is way behind.
한국 지하철에 설치되어 있는 스크린도어가 최근 의외의 역할을 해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지난 8일 중부지방에 내린 폭우로 서울 곳곳이 침수됐습니다. 그 중에서 서울 지하철 7호선 이수역도 침수되었는데요. 그런데 이곳에 열차가 정차할 수는 없었지만 운행은 가능했습니다. 바로 스크린도어가 차오르는 물을 막아주었기 때문입니다. 스크린도어는 도시철도나 광역철도 승강장에 설치되어 평상시에는 닫혀있지만 열차가 오면 열차 출입문과 함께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안전 차단문입니다. 최근에는 BRT 등 버스 승강장에도 설치되고 있죠. 그런데 이 스크린도어가 전 세계 어디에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큰 주목을 받아왔죠. 지하철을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 사진을 찍고 있는 외국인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고 해외 커뮤니티나 유튜브에도 한국 지하철을 타보고 깜짝 놀라서 소개하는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또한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최고라고 꼽는 1위는 편리한 대중교통입니다. 그 중에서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지하철인데 처음 방문하는 도시라도 노선 파악이 쉽고 갈아타기도 쉬운 것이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특히 뉴욕에서 온 미국인들은 스크린도어를 한국에서 처음 봤다. 환승 제도가 있는 것도 신기했지만 지하철 자체가 신세계다. 유럽 여러 도시를 여행해봤지만 한국만큼 지하철이 저렴하면서도 편리하게 되어 있는 곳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들에게 서울 지하철은 관광교통수단이자 랜드마크인 것이죠. 세계 최대 여행정보 사이트 트립어드바이저는 전 세계 국가여행객들을 대상으로 각 국가여행 경험자들을 뽑아 관광객이 그 나라에서 해야 할 단 한 가지에 대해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식 숯불 바비큐 먹기나 치맥하기가 아니라 바로 서울 지하철 타기를 1위로 선정했기 때문이죠. 외국인들에게 서울 지하철은 왜 인기가 있는 것일까요? 깨끗하고 편리한 시설도 손꼽히지만 외국인들에게 한국 지하철은 친절함 자체입니다. 해외 지하철 공사는 지하철 운행 정보를 폐쇄적으로 보관하며 비밀에 붙이고 있는데 한국은 교통정보 시스템을 시민들에게 제공해 서너역 전부터 전동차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승객들에게 알려줍니다. 이런 서비스 자체가 외국인들에겐 놀라운 일이죠. 그 다음 놀라는 것은 스크린도어입니다. 미국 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한국 지하철을 찾아 스크린도어에 대해 집중 취재했는데요. 한국에서 지하철을 타면 뉴욕 지하철이 얼마나 갈 길이 먼지 알려준다며 소음과 안전사고를 막는 역할을 하는 스크린도어를 서울 지하철의 대표시설로 소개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서울 통합교통시스템을 벤치마킹하러 오곤 하는데요. 이번 폭우로 침수된 승강장을 열차가 유유히 지나가는 모습을 본 해외 매체들이 한국의 스크린도어를 분석하고 나섰습니다. CNN은 한국을 방문한 한 뉴요커와의 인터뷰에서 스크린도어의 장점에 대해 물었는데요.
그는 한국에 갔을 때 밀폐돼 있던 문이 양쪽으로 열리는데 정말 깜짝 놀랐다. 놀랍게도 조용했고 바람이 없었고 얼굴에 매연을 맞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놀라웠다고 답했습니다. 그동안 스크린도어의 여러 장점들이 대두됐지만 스크린도어의 선로 침수 방지 역할은 증명되지 못했었는데요. 이번 스크린도어가 숨은 역할을 해 엄청난 양의 물을 막아내자 큰 화제가 된 것입니다. 스크린도어가 선로로 물이 유입되는 것을 막아준 사례는 또 있는데요. 지난 2020년 여름 한반도의 기록적인 폭우로 3시간여 만에 부산시가 물바다가 됐습니다. 당시 부산역 역시 피해를 막을 수 없었고 부산 도시철도 1호선 부산역의 승강장이 침수된 상황에서도 스크린도어는 온몸을 다해 선로 침수를 막아 놀라움을 주었죠. 그리고 이번 폭우 사태로 이수역이 침수되었지만 무정차 통과 형식으로 운영됨에 따라서 다시 한번 입증된 것입니다. 물론 스크린도어의 애초 설치 목적에 선로 침수 방지는 없었습니다. 당연히 침수 방지를 목적으로 설치된 것도 아니죠. 최초의 스크린도어는 승객이 선로로 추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미세먼지와 소음 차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스크린도어가 없던 시절에는 승강장으로 선로 먼지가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열차가 브레이크를 밟거나 가속할 때 열차 바퀴와 선로 사이에 생기는 마찰로 선로가 마모되면서 미세먼지가 나오는데 이 먼지들이 몽땅 승강장으로 들어왔던 것이죠. 게다가 열차가 들어오면서 부는 바람인 열차풍이 의외로 세서 열차풍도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려다 보니 한국의 스크린도어는 아주 강력하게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스크린도어는 침수까지 막아내게 된 것이죠. 따라서 한국의 스크린도어를 벤치마킹하자는 움직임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 2020년 부산 지하철을 본 뉴욕 지하철에서는 스크린도어 설치를 적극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 지하철의 인프라는 뉴요커들에게도 최악의 지하철로 꼽히는데요. 뉴욕 지하철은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노후화된 시설과 최악의 위생상태, 귀신이 나올 듯한 내부 모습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물론 스크린도어가 없기 때문에 매년 수백 건의 사고가 일어납니다. 그동안 수도 없이 스크린도어 도입을 고려했지만 엄청난 비용 문제와 뉴욕만의 특수한 지하철 환경 때문에 탁상행정에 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잡한 뉴욕 지하철역 구조의 특성과 노후화로 인해 스크린도어는 절대 설치가 불가능하다는 입장이었죠. 하지만 팬데믹 이후 지하철 내 사고가 급증하면서 승객 안전 우려가 그 어느 때보다 커지자 스크린도어 설치를 적극 고려하기로 결정했고 다시 진지한 검토가 필요해진 것입니다. 특히 뉴욕 시민들의 비난이 거세지면서 한국처럼 스크린도어를 설치하자는 움직임이 커지자 결국 뉴욕 교통부 국장까지 나와서 스크린도어 설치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나섰는데요. 아무리 높은 비용을 감당한다고 해도 너무 노후화된 역들과 곡선으로 지어진 역들도 있어 모든 역에 설치를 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총 472개의 역 중에 스크린도어 설치가 가능한 역은 128개에 불과한데요. 역 하나당 5,500만 달러, 한화로 740억 원이나 되는 엄청난 비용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에릭 골드윈 뉴욕대 대중교통연구원은 한국은 이미 많은 역을 가지고 있어 실현 가능하다.
스크린도어의 노하우를 얻기 위해서는 한국에게 맡겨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도착 시 자동으로 문이 열리려면 열차 신호를 자동화 시스템으로 변경해야 하고 오래된 시스템, 환기구, 접근성 등 생각하기 어려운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스크린도어를 가장 잘 이용하고 있는 한국의 도움이 꼭 필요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스크린도어 설치에 대해 뉴욕 지하철이 이토록 겁을 내는 이유는 일본의 사례에서 증명됩니다. 일본 도쿄도에 위치한 케이오 전철의 후다역은 주부국제공항역과 함께 일본에서 밀폐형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두 개 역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곳은 기본 문제 해결 없이 디자인만을 중요시한 나머지 역 스크린도어를 완전 밀폐형으로 설치해 놓았고 끔찍한 소음이 발생한다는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열차들이 통과할 때 나는 소음은 참을 수 없이 귀가 찢어질 정도로 시끄럽습니다. 밀폐형 스크린도어를 설치하려면 터널 설계 단계부터 스크린도어를 고려한 역사 내 공조 시스템과 풍압 대비 설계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일본의 철도는 워낙 좁고 오래되어 밀폐형 스크린도어의 하중을 버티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지하 역사와 설계 단계에서 스크린도어 풍압 문제는 아예 고려되지도 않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적 여력이나 비용 문제도 여의치 않습니다. 이로 인해 지금도 이용객들에 의해 철거하고 난간형으로 다시 설치하자는 민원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역들에는 역시 스크린도어가 없습니다. 스크린도어 설치비보다 사고를 처리하는 비용이 더 싸게 먹히니 설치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시민들에게 위험하거나 불편한 환경이 방치되어 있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합니다. 그 안에는 인간의 생명과 존엄에 대한 존중이 깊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스크린도어로 더욱 안전한 대중교통이 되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